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6절, 1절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명하셨죠. 명하신 게 두 가지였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천국 복음, 샬롬 축복. 천국 복음을 전파하라. 샬롬 축복을 빌라. 이렇게 명하시자 제자들이 이제 각 마을로 들어갔죠. 둘씩 이렇게 보내셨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그러니까 12제자니까 한 6마을 정도로 들어갔겠죠. 들어가서 천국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공의와 정의, 인자와 성실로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가 천국이 가깝습니다. 공의와 정의가 승리할 것입니다. 인자와 성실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리고 모든 두려움을 이기는 샬롬에 대해서, 평안에 대해서 가는 곳마다 샬롬을 빌어 주었습니다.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제 그 12제자가 둘씩 흩어져서 갔던 그 6동네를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 들어가셨습니다. 그래서 공의와 정의, 인자와 성실로 다스리는 천국의 실체를 당신이 직접 들어가심으로 그곳에서 보여주셨고요. 당신이 직접 들어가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두려움을 이기는 평안의 실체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십시오. 제자들이 하는 일과 예수님이 하는 일이 구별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이 하는 일은 증거하는 일입니다. 천국에 대해서 증거하는 것이고 평안에 대해서 증거하는 것이라고 하면 예수님이 하시는 일은 증명하는 일입니다. 제자들이 하는 일이 이야기가 공수표가 아니라는 것을 예수님 들어가셔서 친히, 예수님이 있는 곳이 천국이거든요. 예수님의 말씀이 막 선포되어지고 있고 예수님께서 그 말씀으로 사랑을 행하시고 자유케 하시는 그곳에 여러분 천국이 임하는 것이거든요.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이거든요. 샬롬이 실제가 되는 것이거든요. 사실 우리는 증인의 역할 감당하면 되고요. 예수님이 주인공이십니다. 어쨌든 이렇게 분담해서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공의와 정의, 인자와 성실, 샬롬, 이 사역을 감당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2절 3절 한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수님 이 이야기를, 이 일을 하고 있다. 다시 말합니다. 공의에 대해서, 정의에 대해서, 인자에 대해서, 성실에 대해서, 샬롬에 대해서 가르치기도 하고 전파한다는 것은 케리그마, 그러니까 정말 각 심령 가운데 하늘에서 내려 꽂히듯이 진리가 막 들어가게 하는 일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의외로 세례 요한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제자들을 보내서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려야 합니까? 이렇게 묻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예수님의 이 사역에 대해서 지금 세례 요한의 어떤 그 상태가 어떻다는 뜻입니까? 뭔가 지금 시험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실족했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이 일하고 있는데 시험에 빠지고 실족하게 되었을까요? 이유는 예수님에 대해서 자기가 기대했던 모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그가 지금 예수께서 그를 이어서 오셔서 하실 일에 대해서 기대하던 것과 너무 판이하게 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세례 요한의 기대가 당시 일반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대와는 달랐습니다. 어제 이야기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시아에 대해서 기대한 거, 샬롬, 그들이 생각하는 샬롬은 무엇이었습니까? 로마로부터 독립되어지는 것이고 물질적으로 풍부해지고 모든 사람들이 막 우러러보면서 야, 쟤들은 달라 하고 열등감 느낄 정도의 축복받는 외적이고 현세적인 축복을 주는 메시아, 이게 메시아가 할 일이고 샬롬이라고 기대했었잖아요. 그죠? 이거 안 주니까 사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 이거 달라는 의미에서 호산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호산나는 지금 구원하소서인데요. 지금 독립시켜 달라고, 지금 우리나라가 제일 부자 나라 되게 해달라고 이랬는데 일주일도 안 돼서 그럴 것 같지 않으니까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돌변한 것 아닙니까? 근데 세례 요한은 그런 기대를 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그가 메시아에게 기대했던 건 무엇이냐고 하면 불 같은 심판으로 즉각적으로 심판을 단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이스라엘 땅에서 죄악을 소멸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임하게 하실 것을 그는 기대했던 것입니다. 왜냐고 하면 그의 관점으로 보면 이스라엘의 당시 상황은 정치적으로든지 종교적으로든지 모든 죄악의 분량을 이미 채웠고 심판 외에는 어떤 해답도 없다라고 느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치, 사실 이스라엘의 당시 정치를 보면요, 세례요한의 이 생각이 뭐 틀리지 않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다윗의 자손이 왕이 되어서 다스리는 국가여야 하는데 당시에 왕은 누구였습니까? 에돔 사람 헤롯이 다스리고 있었죠. 워낙 헤롯 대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스렸고 그때는 이스라엘 전역을 다스렸는데요. 그 수완이 굉장했어요. 이 사람 뭐 수완이 굉장했고 사실 클레오파트라와 아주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클레오파트라와 아주 그 뭐랄까요, 라이벌 관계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죽고 나자 이 세 아들이 있었는데 세 아들에게 땅을 나누어 주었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아켈라오라는 헤롯 아켈라오라는 아들이 있고요. 또 헤롯 안디바라는 아들이 있고요. 헤롯 빌립이라는 아들이 있는데 나라를 쪼개서 나누어 가졌는데 그 중에 첫째인 헤롯 아켈라오가 사실은 이제 제일 야심이 크죠. 그리고 또 예루살렘과 유다 지역을 받았기 때문에 빨리 자기 아버지처럼 다 이 형제들을 물리치고 이렇게 권력 암투에 성공해서 전체를 다스리기를 원했는데 이게 로마에 이렇게 반역처럼 찍혀가지고요, 자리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예루살렘과 유다는 총독이, 로마 총독이 직접 다스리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었을 때 헤롯 안디바라는 이 아들이요, 야심에 불타게 됩니다. 자기 형 라이벌이 제거되어지니까 이제 자기가 전체를 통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려고 하면 뭐 이제 로마에 얼마나 아부를 해야 했겠습니까? 또 남아있는 동생도 어떻게 하면 제거할까 끊임없이 생각해야 했을 터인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백성들의 뭐랄까요, 지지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혈통적인 한계인 이 에돔 사람이라는 이것을 희석시키는 게 굉장히 관건이었죠. 근데 그의 이복 조카 중에 헤로디아라는 조카가 있는데 이 조카는 사실은 유대 지파의 이 마카비 왕조 잠시 존속했던 마카비의 혈통입니다. 그래서 이 헤로디아와 결혼을 하면 자기가 유대 혈통이 이렇게 들어왔다는 정통성을 가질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결혼을 하기 원했는데 문제는 헤로디아는 유부녀였습니다. 근데 결혼한 상태에 있는 유부녀를 취해가지고요, 자기 아내를 버리고 결혼을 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러자 세례 요한은 악한 헤롯의 통치도 악하지만 이 간음죄까지 범하는 것에 대해서 책망하게 되었는데요. 이 책망하다가 옥에 갇히게 되었고요. 결국은 간음한 것을 간음했다고 외친 것 때문에 목이 잘리게 되는 상황입니다. 아직 이 목이 잘리지는 않았지만 그래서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가 볼 때는 이 통치자는 절대로 이 땅의 통치자가 되어서는 안 되는 사람, 지금 헤롯 안디바에 의해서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정치적인 이 문제보다 더 그를 절망시키는 것은 종교적인 문제였죠. 여러분, 당시 종교 지도자는 많이 들어보셨겠는데요. 가장 중요한 두 파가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사두개파, 바리새파. 사두개파에서 고위직에 오르면 제사장이 되는 거고요. 바리새파에서 고위직이 되면은 서기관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둘은 거의 원수입니다. 누가 이렇게 세력을 잡냐에 따라서 바리새파가 세력 잡으면 사두개파를 막 학살하고요. 사두개파가 세력을 잡으면 바리새파를 학살하고, 이게 계속 이루어졌는데, 하스몬이라는 그 왕조, 이 그 유대가 왕일 때는 막 진짜 서로 막 죽였는데, 로마가 이제 지고 나니까 어쨌든 로마한테 잘 보여서 권력을 쥐어야지 이 뭐랄까요, 반대파를 이렇게 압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의 주된 일은 헤롯한테 잘 보이고 로마한테 잘 보여서 이 반대파를 압제하는 게 그들의 목표의 전부였다라고 할 정도였고요. 이 사실을 헤롯은 너무 잘 아니까 10분 발휘해가지고 이들을 견제하고 조종할 수 있도록 계속 이렇게 여기 좀 힘 실어줬다, 여기 좀 힘 실어줬다 이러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실제 진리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이들이 세례 요한이 하도 인기 있을 때 인기 있는 데는 사실은 다 오잖아요. 그죠? 이들은 종교인이 아니라 정치인이나 다름없었어요. 그때 무엇이라고 했는지를 보면 좀 알 수 있는데요. 마태복음 3장 7절에 보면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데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3장 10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
독사의 자식들아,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여 있다. 너희들 찍혀서 불에 던지워질 것이다. 그가 생각할 때는 심판 외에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할 때에 이제 메시아가 자기 뒤에 오실 때가 되자 메시아에 대해서 그가 소개하는 내용이 3장 11절 12절인데요. 나는 너희에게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때까지는 아직 희망이 있지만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 것이요. 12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내 때는 회개를 이야기하지만 메시아는 오셔서 불로, 꺼지지 않는 불로 너희들을 알곡과 죽정이를 나누어서 심판하실 것이다. 이렇게 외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이러한 그의 현실에 대한 판단은 특별히 어두운 감옥에 갇혀있는 투옥 생활로 말미암아 그의 감정이 더 침울해질수록 그의 판단은 더 굳건해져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머리로만 판단하는 거하고 몸으로 지금 박해받고 어두운 지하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느끼는 그 감정은 훨씬 더 강하겠죠. 이 정치는, 이 종교 지도자들은 이 땅은 심판 외에는 안 돼. 막 그 감정이 막 올라오는데, 문제는 이제 예수께서 메시아로서 본격적인 사역을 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나 저제나 특별히 그의 앞길을 예비하는 그를 주인공이 찾아왔으며, 여러분, 자기는 이제 뭐랄까요, 회개를 전하기 위해서 이 일 했기 때문에 갇힐 수 있지만 이제 주인공이 찾아왔으면 이제 자기를 구출해주고 이제 막 심판을 단행해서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공의와 정의, 인자와 성실, 샬롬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고 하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된 것이죠. 이해가 안 되는 것을 넘어서서 원망하는 마음도 생겼어요. 어떻게 나한테 이러실 수 있지? 이런 마음이 그에게 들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요한이 잘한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의심이 들었을 때 혼자서 마음으로 저 아니야, 내가 착각해서 저 사람 메시아 아니야, 다른 메시아가 있어가 아니라 예수님 앞에 나와서 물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할 때 여러분 세례 요한도 시험에 빠지고 원망에 빠질 수 있다고 하면, 세례 요한마저도 실족할 수 있다고 하면 여러분은 아닐까요?
언제든지 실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실족의 근거가 있어요. 오늘 아까 설명을 했지만 세례 요한 입장에서는 실족할 만해요. 그의 판단뿐 아니라 그의 감정이 지금 주체할 수 없이 막 원망이 차올라요. 여러분들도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부탁합니다. 아, 그럴 수 있다는 사실을 세례 요한 때문에 보았다고 하면 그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예수님께 나아가야 된다니까요. 예수님께 질문해야 된다니까요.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리리까 물어야 된다니까요. 이게 세례 요한이 굉장히 잘한 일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내 생각에 이해 안 되는 일이 있을 때에 그때야말로 여러분 예수님으로부터 물러갈 때가 아니라 더 예수님께 묻고 나아가야 할 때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붙잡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은 질문하면 답하십니다. 그리고 그 답 안에는요, 분명한 생명이, 분명한 진리가 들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답하시는 내용 보겠습니다. 4절 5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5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너희들이 보고 듣는 거, 지금 보고 듣는 거 가서 이야기해라고 하면서 그들이 지금 본 거, 듣는 것을 요약해 주었습니다. 눈 못 뜨는, 못 보는 맹인이 보게 되고, 못 걷는 사람이 걷게 되고, 나병 환자는 깨끗함을 받고, 못 듣는 자는 듣게 되고, 죽은 자는 살아나며, 가난한 자는 복음을 듣는다. 이 말을 전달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제자들이 선포한 곳에 가서 이런 일들을 하고 계셨던 것이죠. 정말 정의를 시행했던 것이고요. 정말 사랑을 시행했던 것이고요. 샬롬이 없는 곳에 여러분 이런 회복을 경험할 때 샬롬을 막 경험하고 있었겠죠. 또 영적으로 풀이하자면 맹인이란 이제 그 죄로 인해서 눈이 어두워진 자를, 진리를 보지 못하는 자를 이야기하는데 그들이 다시 눈이 띄고 진리를 보게 되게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못 걷는 자란 의의 길을 걸어가지 못하고 계속 넘어지는 자가 이제 당당하게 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나병 환자란 죄로 말미암아 이제 마비되어지고 정결하지 못하던 사람이 다시 영적인 감각이 살아나고 정결하게 된다는 뜻이죠. 못 듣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안 들리던 자가 드디어 말씀이 들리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죽은 자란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지고 분리되어 있던 자를 이야기하는데 그가 다시 생명에 접하게 되고 생명으로 박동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모든 일들을 내가 하고 있다라고 전해라고 했는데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사실 메시아가 오셔서 어떤 일을 할지에 대해서 구약에 예언이 되어 있는데, 특별히 이사야서에 가장 많이 예언되어 있는데, 이사야가 메시아가 오셔서 하실 일들에 대해서 제시한 내용들을 한번 볼까요? 이사야서 35장 5절부터 한번 보면요. 그때 맹인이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자의 귀가 열릴 것이며, 6절 한번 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면서는요, 맹인이 눈 뜨고 못 듣는 사람이 귀가 열리고 저는 사람이 사슴처럼 뛰게 될 것이라고, 말 못하는 자의 혀가 노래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사야서 61장 1절에 보면 또 이렇게 예언하고 있죠. 메시아의 자기 선언, 메시아가 오시면 이렇게 선언할 것이다 그랬는데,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회당에 들어갔을 때 제일 처음에 읽었던 성경 구절이 바로 이 구절이죠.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자, 보십시오. 이사야가 예언한 대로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 말을 전하라고 한 말은 어떤 뜻입니까? 첫 번째로 세례 요한에게 너가 지금 판단하고 너가 가지고 있는 감정이 아니라 성경이 메시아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었는지 다시 한번 회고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의 판단으로는 메시아는 반드시 이런 세상에서는 심판을 해야 되고, 그의 감정으로는 더 이상 하루도 못 견딜처럼 이제 심판 외에는 안 된다고 이야기하지만, 명백히 이사야서에서 메시아가 오면 하실 일이 이러한 일이라고 했고요. 이러한 일은 심판이 아니라 구원이잖아요. 그죠? 저주가 아니라 긍휼이잖아요. 그러니까 너의 판단 느낌을 내려놓고 성경이 뭐라고 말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회의가 들 때 나로서는 충분히 근거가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시험에 빠지고 원망 들 때, 원망이 생길 때 나로서는 진짜 하나님 오셔도 내가 말싸움에서 이길 만한 논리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여러분 판단이고 여러분 느낌이지 말씀이 그러하지 않았을 때가 100%입니다.
요나가 하나님 앞에서 막 대들고 있었지만 여러분, 그게 하나님 말씀이 아니고 그도 그랬잖아요. 심판하는 하나님을 기대했는데 긍휼의 하나님 앞에서 시험받았는데 여러분 솔직히 긍휼의 하나님 아니면 우리도 심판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꼭 기억해야 합니다. 회의가 들 때, 이해되지 않을 때 내 판단, 내 느낌 내려놓고 말씀으로 돌아가야 할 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표적들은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께서 하시는 일은 심판이 아니라 아직까지도 구원이라는 것을 보여주죠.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구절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멸망시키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고요. 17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을 보낸 이유가 아직도 심판이 아니라 구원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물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는요, 더 이상 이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는요, 또다시 한번 구원을 베풀기 위해서, 긍휼을 베풀기 위해서 오시는 것 아닙니다. 두려운 심판주로 오십니다. 더 이상은 기회가 없을 것입니다. 왜요? 3장 18절 이어지는 18절 볼까요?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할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여러분, 선지자들을 죽였는데 그 예수님께서 비유를 하셨잖아요. 품꾼 비유를 저기 그 포도원 이제 악한 포도원 청지기 비유를 하셨잖아요. 포도원을 어떤 청지기에게 맡기고 주인이 떠나서 소출을 받기 위해서 종을 보냈더니 막 돌로 쳤어요. 종을 보냈더니 죽였어요. 그랬더니 아들을 보냅니다. 세상 사람 같으면 아들 보내면 군대와 함께 보내서 쓸어버릴 텐데 하나님은 뭐라고 생각했어요? 아들을 보내면 듣겠지. 아들을 보내면 잘못했다고 생각하고 돌이키겠지. 아들을 죽였단 말입니다. 근데 아들은 마지막 긍휼이잖아요. 아들을 믿지 아니한 것은요, 더 이상 여러분 희망이 없습니다. 심판밖에 없습니다. 재림 때에는, 예수의 재림 때에는 사실은 심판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어쨌든 지금은 아직은 구원의 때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사랑은 훨씬 크고요. 세례 요한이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인내는 훨씬 큽니다. 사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역할 중에서 가장 큰 예비가 뭔지 아십니까? 세례 요한이 목베임 죽임을 당하는데요. 그것이 십자가에서 그보다 훨씬 더 처참하게 죽임 당하실 예수님의 걸음을 예표하는 영광이었단 말입니다. 그걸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요, 나로서는 충분히 오해할 수 있고요, 실족할 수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절 11장 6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자, 오늘은 어쩌면 우리 성도들 가운데 어떤 문제로 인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시험받고 하나님에 대해서 실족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이 생기고 예수님 아닌 다른 메시아를 기다려야 된다고, 아니 예수님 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메시지 말고 다른 메시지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주님 앞에 여러분 마음 그대로 가지고 가서 주님 앞에 질문하십시오. 그리고 질문하다가 여러분의 감정, 판단 내려놓고요, 말씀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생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긍휼과 인내에 대해서 도리어 감사하고요. 내가 겪고 있는 것이 예수님이 사실은 뭐랄까요, 세례요한이 나중에 천국에서는 목베임 당한 게 원망이 아니라 예수님의 길을 예표한 것이라는 사실 때문에 얼마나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까? 우리의 눈이 바뀌면요. 실은 여기 보니까 한번 다시 마지막 절 한 번만 볼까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복이 있도다. 실족에서 일어서게 되면요, 다시 말씀이 가까워지고요. 여러분들 여러분 판단에서 주님의 판단을 받아들이는 순간 여러분의 마음은 훨씬 넓어지게 될 것입니다. 세례요한도 백성을 사랑했죠. 선지자니까요. 근데 그가 가지고 있던 사랑을 비교할 수 없는 사랑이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일 때, 주님의 인내를 받아들일 때 들어오지 않았겠습니까? 자리에서 일어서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주님 앞에 나가서 찬양하고 씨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